이번 후쿠오카에서 사온 옷들입니다. 이건 H&M에서 자켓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미리 주문한 지유 옷입니다. 일본 홈페이지 가면 미리 구매해서 픽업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미리 이제 남편이 주문한 옷, 티셔츠 2개, 그리고 이거 청남방 하나 샀고, 그리고 후쿠오카에서 내내 입었던 그 자켓 있거든요. 그것도 샀고, 그리고 이거 손수건 하나 샀고, 이것도 같이 구매해줬어요. 이거 원래 990엔인데 저는 790엔, 흰색하고 블랙 같이 주문 넣었는데 블랙은 여행 가서 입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오빠가 픽업 서비스로 미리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미리 주문해가지고 다 넣었는데 오류가 떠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매장 가서 직접 제가 만든 티셔츠 3장이에요. 이렇게 이거 한 개 있고, 그리고 이것도 똑같은 디자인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제 산리오. 3장. 3장 이렇게 했고, 두 번 갔어요. 한 번은 2장 만들고, 그리고 그 다음날 한 장 만들러 또 가가지고 총 3장 했고요. 얘는 지유 잠옷, 이거 세일해가지고 3990인데 29,000원인가에 판매해가지고 하나는 동생 거, 하나는 제 거, 이렇게 두 개 구매했고, 요것도 H&M 거 799엔. 이거 가디건이거든요. 이거 가디건 790원이면 완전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샀고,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 비샵 건데요. 이게 뭐냐면 살 생각이 없었는데 가방이거든요. 도트로도 멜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 끈 연결해가지고 크로스도 되는 그냥 가방입니다. 편하게 들려고 샀고, 이거는 10만원 정도? tax free 받아가지고 9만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옷을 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이것저것 가서 산 물건들인데요. 일단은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소개할게요. 요거 샴푸거든요. 근데 진짜 촉촉하고 머릿결이 부드러워져가지고 요거 꼭 하나씩 사오는 편이고, 이거는 페브리즈. 본품은 사온 게 있어서 이거 리필 사왔고요. 요것도 좋아요. 이거 세탁 세제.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이거 산토리 위스키 샀고, 그리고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산 컵 19,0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사무실에서 쓰기 좋은 것. 그리고 이거는 1,000원짜리 플라스틱 양치컵. 그리고 아시다시피 61번 칫솔 좋잖아요. 그리고 이거 치약 샀고, 그리고 이거 그냥 사봤어요. 무릎 아대인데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렴해서 요새 운동 다니는데 너무 무릎이 아파가지고 필요해서 한번 사봤고, 그리고 이거는 테이블 매트거든요. 3,000원. 근데 앞뒤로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요거 요 색깔에 요 색깔, 그리고 요거 3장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무 젓가락 늘 사오는 거. 요번에는 스테인리스 젓가락도 한번 사봤어요. 반찬 집고 할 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사봤고, 그리고 이거 야채칼 깎는 거, 이거 다 다이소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폼클렌징 이거 6,000원 정도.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스크럽 face wash인데 안에 알갱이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은근히 스크럽도 되고 또 클렌징도 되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샀고, 주걱. 그리고 이거 또 무인양품에서 샀는데 요리할 때 쓰려고요. 이것도 무인양품 거 요리할 때 쓰는 그냥 조리 도구 7,000원 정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운동화 지우개. 이건 남편이 담았네요. 안약은 딱 요번에는 두 개밖에 안 샀어요. 왜냐면 그 전에 사둔 것도 있고, 그리고 그나마 제일 잘 쓰는 거 이거 렌즈용, 이것도 괜찮고, 이건 가격이 조금 있거든요. 15,000원 정도 하는데 다른 거 뭐 5,000원, 6,000원짜리보다 그냥 이거 괜찮은 거 하나로 간간히 넣어주면 눈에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샀어요. 그리고 어떤 유튜버가 이걸 소개하길래 저도 샀는데 칼디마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뭐냐, 아무튼 이게 용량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봤고, 그리고 저번에 사온 이거 면봉 괜찮아가지고 4개 사왔어요. 그리고 이거 대일밴드도 일본게 접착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오고, 그리고 이거는 옷 얼룩 지우개, 이것도 한번 사봤고, 이것도 귀여워서 하나 샀고, 그리고 가차 2개, 피노 거 키링에 달려고 가차 2개 해봤고, 그리고 이거 키링 드디어 제가 몽치치 이거 네 군데 돌아다녀가지고 요거 하나 겨우 득템했어요. 귀엽죠?
그리고 이거 진짜 좋거든요. 이거는 이게 알이 조금 작은 거 사고 이게 알이 큰 개가 있는데 알 큰 게 조금 더 효과가 좋고 훨씬 더 비싸요. 하지만 부위에 따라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저는 큰 거 작은 거 샀고 집에 이게 똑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언제 또 일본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미리 사놨고, 그리고 다이소에서 산 돌아가는 거 수납함 같은 건데 이거 냉장고 안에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 조그만 튜브 소스 그거 정리하려고 이거 샀어요. 그리고 이거 사려고 진짜 열심히 돌아다녔거든요. 이게 주얼리함 같은 건데 3단으로 되어 있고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조금 얇은데, 근데 이제 이거 안에는 제가 또 찾아서 산 거거든요. 이 통만 팔고 이 안에 거는 또 따로 팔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귀걸이라든지 이런 거 작은 액세서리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샀습니다. 다이소를 전부 다 들려가지고 이거 사느라고 진짜 발품 많이 팔았거든요. 가는 데마다 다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요거 가성비 좋아. 이게 다 합해서 이거 3,000원, 이게 1,000원인가? 했던 것 같고 이건 5,000원? 아, 6,000원 정도 들었습니다. 일일이 하나씩 다 소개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트렁크로 언박싱을 하는 거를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과자 항상 먹던 거, 그리고 이거 처음 사봤는데 포테이토, 이것도 1,000원이겠죠? 그리고 이거 하나만 사왔어요. 이거 지난번에 갔을 때 이거 무인양품에서 샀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엄마 손파이. 근데 이게 초코맛하고 기본맛 있거든요. 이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이건 다들 아시죠? 그리고 이거 직구로 하면 하나에 5,000원인데 이거 1,900원인가에 샀거든요. 이거 5개 샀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 그냥 맥주 안주로 좋아요. 이것도 항상 담아오는 것. 이거는 저번에 갔을 때 한번 사 먹어봤는데 이거 한 봉 사왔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이게 진짜 제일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꼭 사왔어요. 이거 3개나 사왔어요. 부피가 조금 있거든요. 근데 진짜 바삭바삭하고 안에 있는 크림도 부드럽고 가격 이게 3,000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건 그냥 왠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봤고, 이 과자도 하나 왠지 감자칩 하나 사와야겠죠? 그리고 이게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요 과자가 있는데 이거는 파란색 봉지에 이게 솔티 카라멜이거든요. 근데 다른 건 그냥 달기만 한데 얘는 단짠 단짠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번에 2개 샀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냥 이것도 사봤고, 요거 가격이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2,700원인가? 근데 용량도 많고 맛있어가지고 안 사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라면, 몽고탄면. 저는 그냥 조그만 라면 그때그때 그냥 국물 없을 때 라면으로 대체하는데 근데 작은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3개 샀고, 이것도 그냥 다른 맛으로 한번 사봤고, 이거는 카레 맛, 아, 치즈 맛이구나. 이것도 사봤고, 이거 신신라면도 하나 샀고, 그리고 이거 몽고탄면 하나 더 있고, 카레도 이번에 그냥 두 개밖에 안 샀어요. 요거 하나 샀고, 그냥 요거. 이건 항상 먹는 맛. 저는 항상 2번 아니면 3번 아니면 매운맛으로. 그래서 집에 기존에 있는 것도 많아서 아쉬운 마음에 두 개밖에 안 샀어요. 그리고 쿠키. 왠지 커피는 쿠키랑 잘 어울리는데 일본 쿠키가 왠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항상 사오는 편이고, 이건 한국에서도 팔지만 한국에서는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면세 안에 들어가면 세븐일레븐 있거든요. 거기서 샀어요. 입국장 들어와서. 요것도 다 마찬가지. 이거는 뭐 아는 맛이니까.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 국민밤. 이것도 하나 집에 있기 때문에 하나만 샀고, 그리고 요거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거. 그리고 이거 맛있어요. 이게 뭐냐면 술안주로 짱인데 이게 우니맛 견과류거든요. 근데 은근히 고소하면서 짭짤한 맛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진짜 맛있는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 개 사오고 싶었는데 하나밖에 못 샀어요. 인기가 좋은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지난번에 사와서 먹고 맛있어가지고 이거 술안주용. 이것도 가격 대비 괜찮아요. 저희는 다 이것저것 사본 다음에 맛있으면 그 다음에 또 사오는 편이어가지고 요것도 맛있다고 어떤 분이 소개시켜줘가지고 이번에 한번 사왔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초코맛하고 이거 그냥 버터맛 이렇게 사왔고, 그리고 이거는 튀김 타르타르 소스 그냥 작은 거 하나 사왔고, 그리고 이거는 마늘 후레이크 가루. 왠지 이런 거 하나씩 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메이플 시럽? 토스트 할 때 뿌려 먹으려고 이것도. 이런 건 싸니까 부피도 작고 해서 그냥 사보는 거예요. 이거는 오뎅탕 할 때 조미료 맛. 그리고 이것도 국 없을 때 먹어보려고 이거 물만 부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마늘하고 생강 샀었거든요. 근데 정말 요리할 때 간편해요. 그리고 안에 약간 이런 뭐랄까 오일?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제육볶음이나 이런 볶음류 할 때 요거 넣으면 풍미도 좋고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몇 개 있는데 하나 더 샀어요. 그리고 요거 된장국 물만 넣으면 되는 거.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일반 그냥 과자들 심심해서 가끔 맥주가 생각날 때 다른 과자는 헤비한데 이런 건 간단하고 양도 적으니까 이것도 맛이 나쁘지 않아서 이건 무인양품 과자. 다시류를 사왔는데 이것도 이렇게 한 포 한 포씩 되어 있거든요. 근데 조미료로 쓰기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사왔고, 어떻게 일본이 다시다가 더 싸요, 가격이. 그래서 그냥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싸서 그냥 이거 하나 샀어요. 한국 다시다. 이거 밥에다 뿌려 먹는 거. 그리고 와사비 하나. 이건 유통기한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그냥 하나만 샀어요. 이 과자는 단짠의 진짜 정석이거든요. 이거 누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여행 중에 하나 사서 먹어봤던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아쉽게 제가 더 담아야 되는데 두 개밖에 못 사온 게 너무 너무 아쉽네요. 더 많이 사올걸. 그리고 이것도 여행 기간 동안 사 먹고 맛있어가지고 솔티 버터거든요. 고구마. 이거 진짜 양도 적당히 들어있고 이게 1,500원인가 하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5개나 사왔잖아요. 이거 봐요. 이것도 그냥 밥에 먹는 거. 마지막으로 이거는 도넛이거든요. 근데 약간 무게가 있어요. 몇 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왠지 이것도 맛있을 것 같고 유통기한도 이런 빵류는 좀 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엄청나죠? 저희는 어차피 무게를 늘려서 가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막 담았어요. 트렁크 언박싱 끝!